기본적으로 소리를 내는 방식이라고 하는 게 선천적인 건 아니고요. 대개는 후천적으로 이제 부모의 이제 그 언어를 모방하면서 우리가 말을 배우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체득되는 발성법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나한테 잘 좋은 발성법이 세팅돼 있으면 노래하기가 편하죠. 그러니까 발성법을 배우지 않아도 이미 나에게 그게 체득되어 있다. 그리고 입력되어 있다. 그럼 나는 그것만 꺼내서 쓰면 되니까 그런 경우에는 노래하기가 너무 편하실 겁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소리를 내는 것은 후천적으로 체득되어 있는 문제다. 그러니까 그게 좋은 사람이 노래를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동의를 하고요. 만약에 내가 이제 잘못된 것을 체득하고 있다고 했을 때 그걸 바꿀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내가 문제가 있다면 바꾸는 노력을 하는 것, 그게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 그 노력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감정만을 가지고 노래하는 것이 매우 위험합니다. 관리의 고수 오재국이었습니다.